예, 어, 외국인, 아, 외국인, 어, 단나, 단나라는 님이신데, 쿠팡에서 알콘 듀얼 오십 킬로미터 박스를 절대 버리지 마세요. 에이에스 택배시 박스 재구매 비용이 발생됩니다 하면서 이렇게 수리를 어, 의뢰를 해 오셨어요. 그래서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수리를 해보기 위해서 택배 온 걸 깝니다. 까고 연락처가 지금 애매해서 약간 난감한데, 어? 뭐지? 알콘 듀얼은 아닌데? 팔 인치 듀얼이에요. 팔 인치 듀얼. 예, 팔 인치 듀얼이고, 어, 팔 인치 듀얼인데 앞에는 어, 모다가 어, 삼십 몇 볼트지? 몇 볼트짜리인지 모르겠네요. 일단 까보겠습니다. 특이한 거네. 물론 뭐 직구품이겠죠. 케이씨 인증 없는 앞쪽에 듀얼이고 무게가 그닥 나갑니다. 어, 그닥 나가고 어, 그렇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앞쪽에 브레이크는 없네요. 브레이크는 없고, 근데 또 다른 어, 그런 느낌을 주는 어, 기체인 것 같아요. 나름 아, 무게를 달았을 때 좀 그나마 들만하다 이런 느낌을 줍니다만, 팔 인치 예, 듀얼이네요. 듀얼 맞볼트네요. 아, 맞볼트고 볼트 잘 풀립니다. 볼트 잘 풀리는 거 좋습니다. 안에 약간 걸리네요. 일단 볼트를 풉니다. 내부를 열어보니 이렇게 어, 판때기 안에 아주 작은 배터리가 들어있어요. 뭐지? 미니팩 배터리인데 이게 듀얼이 가능한가? 십 에스 사, 십 에스 사 핀에 삼십육 볼트짜리네요. 삼십육 볼트. <coughs> 정말 작은 중국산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듀얼 컨트롤러고요. 어, 선잭이 하나 빼 빠져 있네요. 빠져 있는데 선잭이 하나 빠져 있고, 듀얼로 제이피 이십 에이 삼십육 볼트, 그나마 이십 에이를 넣었네요. 어, 모두 홀센서 없는 타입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얘네들. 파워로 한번 켜볼게요. 어, 저는 들어와요. 뒤에 돌아가고요. 잘 돌아가는데 뭐가 문제인 거지? What? 잘 돌아가요. 잘 돌아가고. 에코 터보 잘 돌아갑니다. 잘 돌아가는데 왜 막혔지? 음, 저는 맡겨서 고장이 크게 안 난 이상, 음, 뭐야 이거, 속도를 기어가게 만들어 놨냐? 왜? <laughs> 그냥 웃지요. 이렇게 뭐 수리를 어, 파스 모드로 해놓고 수리를 해달라 그러는, 잘 돼요. 음. 잘 됩니다.
피팔을 백까지 올립니다. 일부러 낮춰놓은 것 같아요. 고출력이 못 버티니까. 일단 올려놓습니다. 백까지 올려야지. 속도가 빨라졌죠? 윙 기어가던 게 훨씬 더 빨라졌죠? 별별 싸니까 약한 줄 알고 그랬나가 봅니다. 잘 굴러갑니다. 잘 굴러가요. 음. 덥십니다. 이건 뭐 수리하는 할 그것도 아닌데 잘 굴러가는데 왜 막혔지? 하여튼 그런 겁니다. 그래도 뭐 점검하고 올려주고 했으니 굳이 이걸 넣어야 되는가? <laughs> 쉽네요. 배터리 밀리지 말라고 달아놓은 것 같은데 달아줘야지 그래도. 아이씨, 뭐야? 굳이 이걸 달 필요가.
여기 붙여놓으면 이 배터리 쪽에 닿을 수도 있거든. 야씨, 이거 직하게 이렇게 해놓습니다. 얘를 접어서 그냥 배터리가 밀리지 않도록 조치를 좀 해줍니다. 이렇게 선들을 이렇게 너부적거리 놔두는 게 나아요. 공중에 좀 띄워놓고 배터리가 고정이 잘 돼 있어요. 안 움직여요. 덮습니다. 브레이크 레버 고정 볼트 이게 하나가 없네요. 볼트를 하나 채워줍니다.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